안녕하세요. 자연과 함께하는 고향 낙농치즈 체험장입니다. 저희 체험장에서는 자연이 주는 그대로의 목공 체험과 다양한 요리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해볼 체험은요. 자, 다양한 목공 소재가 있지만 오늘은 편백나무를 이용해서 원목 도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두 개의 원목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같은 편백나무 도마인데요. 이거는 오일링이 끝난 완성품 제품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제공해 드릴 원목 그대로의 상태입니다. 도마 만들기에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하나는 샌딩 과정과 또 하나는 이제 라운드 샌딩 과정, 그리고 물 샌딩 과정, 그리고 oiling 과정을 끝내서 완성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준비해드린 사포로 넓은 면에 나무의 결을 따라 샌딩을 해주셔야 합니다. 손에 힘을 빼시고 앞면과 뒷면, 그리고 옆면을 차례로 샌딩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코너 부분과 라운드된 부분 역시 나무의 결을 따라서 결 방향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타공된 고리 부분을 샌딩 해 주시겠습니다. 구멍 부분을 샌딩 해 주실 때는 사포를 동그랗게 말아서 구멍에 넣으신 상태로 이렇게 샌딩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물 샌딩 과정입니다. 나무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수많은 모공이 있습니다. 이제 물을 흡수하는 작은 구멍인데요. 이 기공들에 물을 뿌려서 기공 사이에 물을 채워주고, 지금 샌딩하면서 일어난 목재 가루나 거친 부분을 다시 한번 정리해주는 과정입니다. 손으로 문질러 아까 저희가 샌딩할 때 나오는 나무 결을 정리해줍니다.
이제 oiling을 해보겠습니다. Oiling 하시기 전에는 주변에 이물질이 없게 물티슈나 휴지를 이용해서 깨끗이 주변을 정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가 준비해드린 위생용 장갑을 끼시고 스펀지에 소량 묻혀가며 나무의 결 방향대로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저희가 제공해드린 오일은 천연 오일로서 어, 인체에 전혀 해가 없고 첨가제나 화학 성분이 들어가 있지 않은 오일입니다. 나무 역시 조리용이나 플레이팅 도마로 쓰실 수 있게 저희가 천연 성분으로만 제작된 오일과 재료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늘에서 여섯 시간 이상의 건조를 마치셔야 합니다. 물 샌딩 과정 중에서도 물을 묻힌 상태로, 물이 다 마르신 상태로 oiling 과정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제가 완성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늘에서 여섯 시간 이상 건조된 제품입니다. 처음 제공해드린 원목 상태보다 훨씬 더 색이 진하고 아름답게 완성되었습니다. 오일은 중간중간 추가 구매하셔서 사용하실 때마다 도포해 주시고 관리해 주시면 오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오늘은 편백나무 도마를 만들어 보셨는데요. 이 밖에도 플레이팅용 캄포도마, 뭐 조리용 캄포도마 다양한 사이즈와 목공 타일 냄비 받침, 그리고 휴대폰 우드 스피커, 그리고 이런 캐릭터 우드 같은 다양한 치-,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여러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